자, 여러분, 이번 시간이야말로 진정으로 분사에 대한 것만 전적으로 여러분들이 testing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과거분사라는 개념 자체가 타동사일 때 수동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형태들을 practice 1과 2에서 연습을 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현분이냐 과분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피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분이 판단할 때 여기 현재 분사 뒤에 명사, 과거 분사 뒤에 명사, 그죠? 이런 개념이죠. 이때 이 명사와 이 현재 분사는 능동이나 어떤 진행의 개념이고 이 과거 분사와 이 명사는 수동이나 완료 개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명사가 이 동작을 당한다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된다는 개념인데 어쨌든 여기에서는 완료라든지 많지는 않지만 한 20%, 또 수동 80% 정도 확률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때는 뭐 당연히 진행 또는 그죠? 그 다음에 능동의 개념으로서 이렇게 50%의 비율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명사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여기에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이렇게 나올 때는 기본적으로 뭡니까? 그죠? 여기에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 비동사의 개념으로 생각하고 선행사가 사물이면 which 비동사의 개념으로 생각해서 이때 현분과 과분을 제대로 선택하면 되는데 뒤에서 이렇게 얘가 수식을 해주는 관계든 보충하는 관계든 간에 이 자리에 절대 나올 수 없는 게 뭐예요? 자동사의 과거분사는 들어갈 수 없죠. 이 자리에 자동사의 PP는 수동이 없기 때문에 불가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자동사 전치사가 수동이 된 거는 가능합니다만 여기서 자동사의 PP가 나오면 틀렸다 이렇게 찾을 수 있으면 되겠어요. 기본적으로 요거죠. 자, 이것이 이제 조금 더 확장이 된다면 이제 부대 상황의 with, 그죠? with와 같은 부대 상황에 저 명사 명사구가 들어갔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에 현분이냐 과분이냐 이거는 결국 이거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전치사가 앞에 있어서 이때의 전치사가 뭐뭐 한 채, 뭐뭐 하면서, 뭐뭐 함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의미를 갖는다는 그런 관계의 문맥이 달라지는 거지, 요 관계만큼은 여기서 2번의 테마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이런 개념들을 생각하면서 가볼게요. 자, 61번. He came in. 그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With his boots. 부츠에 진흙을 묻힌 채란 뜻이지만 부츠가 스스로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흙으로 덮여져 있는 거니까 his boots covered. 과거분사. 62번. 자, 일단 배우게 되면 언어라는 것은 쉽게 잊혀지지는 않는다는 뜻인데 이렇게 주절 앞에 현분과분이 나온 건 뭐예요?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네 번째 같은 경우는 현분과분이 나왔다. 이러고 나서 여기 주절의 주어가 나왔다. 그러면 빨리 이 주어가 앞으로 나가서 동작을 하는가 당하는가의 개념으로 검증하시면 되죠. 딱 이런 문제밖에 없어요. 실제 현분과분은. 자, 그렇다면 거기는 언어가 배워지는 거니까 과거분사 learned. 63번. The field, 그 들판은 자, 눈으로 덮여진 채 있었다. 자, lie, lay, lain. 그래서 이때 lay는 사실상 자동사입니다. 근데 들판이 눈으로 덮는 게 아니라 들판이 덮여지는 거니까 covered 오른쪽에 과거분사 되겠습니다. 똑같이 중간에 lay라고 하는 동사 없어도요. 명사 명사구가 들판이 덮여지는 거죠. 눈으로. 그래서 과거분사. 64번. 자, seeing이냐 seen이냐. 지구라는 주어를 앞으로 내서 지구가 달에서부터 보여지는 거죠. 따라서 seen 과거분사 되겠습니다. 달에서 보여지는 지구는 마치 공처럼 보일 수도 있다. 65번. 자, 프랑스어로 가르침을 받은 거예요. 프랑스어로 교육을 하는 거예요. 프랑스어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녀는 프랑스어에 대해서 아주 훌륭한 스피커다. 그래서 she가 educated 교육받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she가 할 수도 있지 않나요? 아니죠. 프랑스어로 무언가를 가르친다는 개념일 때는 목적어가 나와야 되고요. 없기 때문에 educated가 된다. 66번. He came into the room. 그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흥분해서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감정류 타동사죠. excite란 말은 사람과 만났을 때 excited 왼쪽이 정답이죠. 자, 67번. You should not keep a lady. Keep은 불완전 타동사로서 숙녀가 오랫동안 스스로 기다림을 갖는 거죠. 따라서 숙녀가 기다려지는 게 아니고 a lady waiting. 그죠? 자동사의 과거분사 wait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준동사 자리에 이렇게 준동사 자리에 과거 분사가 자동사일 때는 절대 불가하다. 지금 여기는 keep이란 동사 뒤에 a lady는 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waiting 자리는 목적격 보어로서 준동사 자리죠. 68번 폴은 서 있었습니다. 자, 부대 상황의 with죠. 그의 손은 눈을 가리운 채, 손이 눈을, 목적어가 뒤에 있으면 현재 분사가 주로 나오죠. 그래서 거기는 shading이 답입니다. 현재 분사 shading. 그 손으로 눈을 이렇게 그늘 지우게 한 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shading이 뒤에 his eyes라는 명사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분. 자, 69번입니다. 우리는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정보를 요구하는 전화. 그래서 information이라는 목적어를 뒤에 두었기 때문에 앞에 과거분사를 쓸 수 없고 현재 분사를 씁니다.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를 요구하는 전화. 그래서 결국은 requesting이 정답이 된다. 자, 70번입니다. They admire the picture. 그들은 칭찬하였습니다. 그 그림을. I에 의해서 그려진 거죠. The picture taken. The picture painted. 그죠? 왼쪽이 정답이네요. 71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I have a friend. 나는 친구 한 명이 캘리포니아에서 오렌지를 재배하고 있는 친구 한 명이 있다. 여기서 have는 사역동사라기보다는 소유의 개념인데 친구가 오렌지를 재배하는 거니까 growing. 그죠? 왼쪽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72번은 자, 촛불이 있는데 on the desk, 책상 위에는 촛불이 있는데 다 탄 초들이 있다. 다 타버린 초들이 있는 거예요. 타고 있는 초가 있는 거예요. 둘 다 있을 수 있죠. 근데 초가 다 타버린 채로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It's beautiful이라는 의미를 따라서 burning candles 되겠네요. 73번. The boy came to see me. 그 소년은 나를 만나러 왔습니다. 자, 그의 어머니가, 부대 상황이죠. 어머니가 그 사람을 동반한 채, him이란 목적어가 있으니까 앞에는 현재 분사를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타동사가 현재 분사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 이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얘를 한다 그러면 타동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목적어를 가져야 됩니다. 이런 관계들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죠. 타동사인데 목적어가 없다 그러면 이제 과거 분사로 딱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순간 목적어가 뒤에 있을 수가 없겠죠. 이런 관계가 되는 거지. 자, 74번. 그래서 그의 팔이 73번은 accompanying이라는 동반하다. 어머니가 그를 동반한 채로 나를 만나러 왔다. 74번.
그는 서 있었습니다. 팔짱을 꼰 채. 팔짱이 저절로 꼬는 게 아니라 꼬여지는 거죠. 내 머리의 지시에 의해서 팔짱이 꼬여지는 거니까 folded. Folding 그러면 목적어를 가져야 되고요. 오른쪽이 정답이고 그러면서 미국에 있는 가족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 뜻입니다. 75번 두 대의 차가 빠른 속도로 여행을 하고 있던 차겠어? 여행되어지는 거겠어? 그죠? 빠른 속도로 traveling, 움직이고 그죠? 진행을 하던 두 차죠. 그래서 두 자동차가 움직이는 거예요. Traveling 오른쪽이 정답이 됩니다. 심한 서로서로 충돌을 하였다. 그런 뜻이네요. 76번 I always included. 나는 항상 쪽지 하나를 포함시켜 두었다. 자, 쪽지가 설명하는 거야? 설명되어지는 거야? 설명하는 거지. 나의 크리스마스 경험을 아이들 때, 어렸을 때 내 크리스마스 경험을 설명하고 나타내주는 쪽지. 그래서 explaining 오른쪽이 정답. 75번도 traveling, 76번도 explaining, 현재 분사 두 개. 77번 taken, taking인데 this medicine이란 명사구가 뒤에 있으니까 taking이죠. 규칙적으로 하루에 세 번 이 약을 복용한다면 당신은 will feel better, 더 좋아지게 될 것이다. Taking. 78번 눈이 TV에 고정되어지는 거죠. 눈이 스스로 고정하는 게 아닙니다. 눈이 고정한 채 눈을 내가 그 사람이 자신의 눈을 고정하는 거니까 그의 눈은 고정되어진다. Fixed. 79번 This made me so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나를 너무너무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So that 구문인데 그래서 me라는 것이 목적어고요. 목적어가 사람이니까 감정동사도 embarrassed 왼쪽이 정답이 되겠어요. 이것은 나를 너무도 당혹스럽게 만들어주었고 나는 거기에 그냥 서 있었습니다. 무엇을 할지 알지 못해서. 이런 문장이네요. 80번 안전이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계속해서 당신의 방이 항상 at all times 언제나 잠겨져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방은 잠겨지는 거죠. Locked. 왼쪽이 정답. 81번 Then she opened the one remaining. 그리고 나서 그녀는 그녀의 그죠? Her one remaining card. 그녀의 한 장에 남아있는 카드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These words, 이와 같은 말들이 인쇄되어져 있는 것을. Found 뒤에 목적어가 인쇄되는 거죠. Printed. <clears throat> 82번 Eskimos lived living.
In the Arctic today resemble. 이 문장에서는 resemble이 본동이고 lived, living은 준동 자리인데 자동사는 과거분사로 준동사 자리에 쓸 수가 없다. living이 정답. 오늘날 북극에서 살고 있는 에스키모들은 한 무리의 아시아의 민족과 유사합니다. 즉 Mongolian으로서 알려진 민족이죠. 알려진 people이죠. Mongolian으로서 알고 있는 people이 아니라 알려진 known, 왼쪽에 known이 정답이죠. 그래서 people과 known의 관계, who, 그죠? Who are known, 뭐라고 알려진, Mongolian으로 알려진. 83번 population growth, 인구 성장이라는 것은 자, 전쟁과 질병에 의해서 중단되어질 것이다. 그죠? 인구 성장이 전쟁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애도 못 낳고 또 뭐 병으로 죽고 그러니까 당연히 성장이 멈춰지게 되는 거죠. 스스로 멈추는 게 아니라 by 이하의 힘이 작용하는 거니까 수동으로 stoppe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84번 The workers, 근로자들은 on the site, 그 위치 위에 우리의 새로운 병원을 짓고 있었죠. 지금 직접 짓는 거니까 빌딩. 85번 He seems to be, he는 사람이니까 interested in. 그 사람은 당신의 이야기에 흥미가 있는 듯합니다. Interested in. 감정동사는 사람이 과거분사와 만나죠. 86번 I think his lecture, 나는 생각합니다. 그의 강의는 흥미를 유발하는 요인이기 때문에 interesting. 87번 How is the word? 그 단어는 spell이 스스로 spell을 만드는 게 아니라 spell화 되어지는 거니까 spell화 되어지는 그 단어는 어떻게 스펠링이 되느냐, spelled가 되겠죠. 철자를 쓰는 거는 사람이고 단어는 쓰여지는 거죠. 철자화 되는 거 spelled. 88번 You know, 당신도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내가 관심이 있는지. I am interested in인데 how 때문에 interested란 보어가 앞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I am interested in 과거분사가 되겠죠. 당신도 알죠? 내가 당신이 하시는 모든 일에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를, 이런 뜻입니다. 89번 felt가 불완전 자동사로서 뒤에 보어가 나와야 되는데 그 보어의 개념을 느끼는 대상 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exhausted, 과거분사죠. 지친이란 뜻이죠. 나는 오랫동안 걷고 나서 지침이, 그죠? 지침이 느껴졌다는 얘기는 나는 오랫동안 걷고 나서 지쳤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exhausted. 90번 봅니다. For the majority of us, 우리들 다수들에게 있어서 그 문제는 다소, 자, 이슈가 어떠한 뭐 흥미나 유발을 하는 요인이기 때문에 confusing이 되겠어요. confusing 하면 혼란스러운 뜻이죠. 사람일 때는 confused. 91번 They say it's boring to hear라고 되어 있는데 그들은 말합니다. to부정사 이하하는 거, to hear the same song all the time. 같은 노래를 항상 듣는 것. 그래서 주어가 to hear의 진주어고요. 그래서 its의 it는 가짜 주어인데 사물이 주어기 때문에 boring이 정답이죠. 그들은 말합니다. 같은 노래를 항상 듣는 것은 boring한 것이며 that 이하 그들은 노래하는 것을 멈출 수 없다고. 그런 노래들을 all day, 하루 종일 그런 노래들을 부르는 것을 중단할 수는 없다. 지루한 일이지만 계속해서 한다는 거죠. 뭔가 뭐 여러분 어쩔 수 없이 반복해야 되는 일에서는 그 나름대로의 뱃사공들의 뱃노래라든지 극한 작업에 반복되는 일들을 할 때에 그 계속 그거는 해야 되는 입장이면, 그죠? 노래를 계속 어쩔 수 없이 지루하지만 한다는 얘기예요. 자, 92번. Seeing from space. 우주로부터 보여지는 지구죠. 그래서 X 되겠네요. seen이 됩니다. 우주로부터 보여지게 되는 지구는, 그죠? appears 푸른색처럼 보이고요. 화성은 붉은 색상의, 그죠? 색상을 가지게 됩니다. 그죠? 황폐한 느낌이 든다는 거죠. 우리가 칼라로 사진 찍은 화성이 가끔씩 떠오르죠. 약간 붉은색의 황폐한 느낌. 93번. As one of relatively few people airline pilots. 자, of부터 끝까지 비교적 몇 안 되는 여성 항공 파일럿들 중에서 하나로서, 그러니까 몇 명 안 되는 비행 조종사 중에서 한 명으로서 나는 종종 I have often, 실수를 저지른다는 게 아니라 오해를 받는다는 거죠. 내가. 그래서 오른쪽이 정답입니다. I have often been mistaken. 내가 오해받는다. For a flight attendant. 비행기 승무원, 조종사가 아니라 승무원으로, ticket agent, 티켓 그죠 하는 직원으로, or even a snack bar employee, 심지어는 스낵바의 직원으로까지 오해를 받기도 한다. 근데 승무원들이 사실 조종사들은 많지 않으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동으로 I've often been mistaken. 94번입니다. Many tourists, 많은 관광객들은 each year, 매년마다 데스밸리를 방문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come to visit의 come이 동사이기 때문에 오른쪽에는 준동이지 is located가 아닙니다. 그죠? located pp만 나와야 돼. 캘리포니아에 자리하고 있는, 위치하고 있는 데스밸리. 그래서 뭐뭐에 위치하다는 뜻은 타동사 두 가지, 자동사 두 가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주어가 be located in, on, at, be situated in, on, at, stand in, on, at, lie in, on, at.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동사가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당연히 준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located in California. 95번 볼게요. 자, when I visited there with my friends last year. 내가 작년도에 친구들과 함께 그곳을 방문했을 때 we decided to eat curry meal with rice and chicken. 우리는 rice and chicken이 곁들여진 카레 음식을 식사를 먹기로 결심하였다. 일명 브리아니라고 불려지는, 그래서 called죠. 불려지는 거니까 그 식사가 불려지는 거지 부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예, 뒤에 나오는 말에 브리아니는 보어고요. called, named, PP로서 과거 분사로서 뒤에 명사 명사구가 보어로 나오는 경우 called, named, elected, considered, renamed, appointed, dubbed 이런 것들은 뒤에 명사 명사가 나왔을 때 보어가 되는 거고요. PP가 나왔을 때 뒤에 명사 명사구가 목적어가 되는 경우도 있죠. 그게 뭐냐? given 사형식의 수동태에서 granted, served, offered, fed, awarded, shown, asked, taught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런 것들이 뒤에 목적어를 가지는 명사 명사구를 뒤에 둡니다. 아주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거기는 당연히 located고 called입니다. 96번. They promote pride and raise the self-respect of students. Who가 접속사니까 앞에 잘라야 되겠죠? 그들은 pride, 자부심을 증진시키며 학생들에 대한 자존감을 증가시켜 줍니다. Who 이하 여유가 없는 학생들에 대해서도 스타일리시한 옷을 입을 수 있는 여유가 없는 학생들도, 유니폼이 그렇죠. 유니폼을 유니폼이 곧 학생들에 대한 뭐 빈부의 격차도 보이지 않고 예쁘잖아요. 간결하고 깔끔하고 서로 고민할 필요 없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afford to부정사이기 때문에 왼쪽이 정답.
97번 I am proud to wear the small sticker. 나는 자랑스럽습니다. 작은 스티커를, 그죠? 뭐라고 쓰여 있는. 지금도 am proud의 am이 본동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괄호 자리에는 뭐 준동사가 들어가야지 says라는 본동사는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는 투표했어 라고 하는 커다란 그러한 글씨가 새겨져 있는 작은 스티커를 달고 다니니까 자랑스럽더라. saying이죠. 뭐뭐라고 쓰여 있는, 뭐뭐라고 알리는 이런 뜻의 의미도 say를 씁니다. telling을 쓰지 않고요. 98번 Sometimes 때때로 it took years just. It took 하면 시간, 그죠? 걸렸다. 몇 년이 걸렸다. 단순히 one book, 하나의 책을 만드는데도. 그래서 이거는 그죠? It takes 사람, 시간, to부정사 구문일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It takes 여기서 시간이 먼저 나오고 사람이 들어갈 때는 for 목적어로 쓰고 그리고 to부정사 구문이 들어갑니다. 그럼 뜻이 뭐냐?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to부정사 하는데 이만큼 시간이 걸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 같은 경우는 took years라는 시간이 먼저 나왔으니까 for 목적어 to부정사를 쓰면 되는데 for 목적어가 일반적인 사람일 때는 생략할 수 있고 to부정사 to make죠. 보세요. 옛날 옛날 옛적에는 때때로 책 한 권을 만드는데도 단지 책 한 권을 만드는데도 수년이 걸렸다. 그렇겠죠? 그죠? 그다음에 99번 Now I'm actually looking forward to ing. 그래서 동명사를 쓰는 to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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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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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그래서 총, 그죠? 8개인데 얘는 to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죠. What do you say to ing 동명사예요. 뭐뭐 하는 게 어때? 그 다음에 when it comes to ing, when it comes to ing, 뭐뭐에 관해서라면. 자, 그 다음에 with a view to ing, 뭐뭐 할 목적으로. 자, 그 다음에 be used to ing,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같은 경우는 be accustomed to ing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e looking forward to ing 동명사 들어가죠. 뭐뭐 하는 것을 고대하다. 자, 그 다음에 be opposed to ing 뭐뭐 하는 것을 반대하다. 그래서 이는 object to ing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e 뭐가 있느냐 하면 tied to ing 뭐뭐와 관련되다. 뭐뭐와 관련되다. 자, be devoted to ing 뭐뭐에 헌신하다, 희생하다. 자, 이런 식으로 이것뿐만이 있는 건 아니지만은 여러분 www.베베베베베베 이렇게 외워서 8개를 쫙 이어두시면 훨씬 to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는 표현들을 자연스럽게 to부정사로 바꿔서 시험에 잘 내니까 아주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거기는 look forward to spending 5가 되겠네요. 자, 이제 나는 실제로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Some quiet nights by myself. 혼자서 어떤 조용한 밤들을 보낼 것을 이제 학수고대합니다. 뭐 자기 방이 있다든지 나름대로 자기 연구실이 있다든지 그런 상황인가 봐요. 마지막 100번째, when it comes to ing. When it comes to ing. 뭐뭐에 관해서라면 teaching kids about money. 돈에 대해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문제에 관해서라면 we has a problem. 우리는 좀 문제가 있다. 부부간에 나누는 대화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100개를 만들었는데요. 거기 총 문제수 100개니까 하나당 여러분의 최소한, 그죠? 최소한이 아니라 최대한 30초 정도의 시간을 재시고요. 그 다음에 총 득점수를 따져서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90점 이상을 획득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은, 그죠? 좋은 준동사에 대한 그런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평가하면 되고요. 한 70에서 90 사이인 사람들은 좀 지금 착각하고 있는 한두 개가 있어. 뭔가, 그죠? 이 분사가 명사를 기준으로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앞뒤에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에게 주는 약간의 그 혼란스러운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아직 제압하지 못한 것이고요.
이걸 다 100점까지 딱 맞고 내가 말하는 것들이 더 쉽게 여겨진다 그러면 청출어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죠? 용기를 가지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는다 그러면 충분히 여러분들한테는 아직도 기초와 기본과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이니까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신 다음에 이걸, 그죠? 어느 순간 또 한번 풀어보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그죠? 이해가 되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앞에서 짧게 practice 두 번을 했고요. 마지막에 분사에 대한 공부를, 그죠? 살짝 연결시켜서 준동사에 대해서 미력하나마 정리를 마치고 분사에 대한 자신감을 얻도록 했습니다. 자, 다음 특강 시간이 이제 드디어, 그죠? 10번째 시간이 올 텐데요. 그때 또 여러분 만나 뵙기로 하고, 뭐 어쨌든 지금까지 열심히 해온 것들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쉽다, 알 것 같다, 사실 여러분들 혼자 생각하는 거 제가 너무 잘합니다. 앉아서 혼자 다 판단하고 스스로 다, 그죠? 점수 매기고, 그죠? 만족해하고 하고 있죠. 자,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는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저는 속일 수 있어도 여러분 자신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아주 철저하게 혹독하게 평가했을 때 여러분이 과연 훌륭하게 여러분 스스로의 약속과 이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나태해지는 마음을 추스려서 시험이 있을 때까지 고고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